뭐 육신이라고도 하고 또 이거 고기 육절 육친 육자를 써가지고 이런 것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 육신이라고 요렇게 할게요. 자, 육신이라는 거는 보시면은 말 그대로 여섯 개의 신이라는데, 보통 보면은 이걸 이제 정신이라고도 하고 또는 이제 조금 더 이제 실제 생활에서 보시면 귀신이라고 하는데, 귀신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귀신이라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세요. 한자를 보시면 귀신 귀자잖아요. 귀신이란 게 뭐예요? 그 정도로 뭐 정신이 깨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귀신 본다 그러는데 그 귀신 보는 건 내가 그만큼 정신적으로 깨어 있는데, 정신적으로 깨어 있다는 거는 결국 이거라면 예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어떻게 한다고? 내가 그걸 촉각을 곤두세워서 늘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무던한 사람들, 무딘 사람들은 캐치가 안 되지만 이런 분들은 캐치가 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더 남들이 안 보는 걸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정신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제 생각은 우리 모두 다 이 귀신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귀신 이상한 그런 그런 이게, 이게, 이게 머리 이래가지고 이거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깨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힘드시면 우리 지금 우리 우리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모든 분들이 다 어딜 다니세요? 교회, 종교 다니시잖아요. 종교 왜 다니세요? 종교.
힘들고 답답하고
그러니까 힘들고 왜 답답하세요?
모르니까. 내 맘대로 안
그러니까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모르니까 그게 뭐예요? 내가 예민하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내 맘대로 안 된다는 거는 그냥 무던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 그러면 됐지 이러면서 넘어가면 힘들지가 않아요. 그냥 뭐, 뭐 이 정도 밥 먹고 살면 안 돼? 됐어 이러는데, 하, 내 친구는 오십 평 아파트에 삐까번쩍 차도 너무 외제차 타고 두세 대 이러니까 그것 때문에 뭐예요? 화가 나잖아요. 나는 쟤는 초등학교 때 내보다 그랬는데 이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이, 이, 이것 때문에 뭐예요? 내 욕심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화가 나니까 내 자식이라도 좀 잘나야 되는데 자식도 평범해. 그럼 또 <laughs> 화나잖아요. 그게 다 어디서 나와요? 욕심에서 나오시잖아요. 욕심에서 나온다는 그만큼 예민하다는 소리세요. 그러니까 어디 가세요? 절을 가시고 교회를 가시고 성당을 가시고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종교를 찾으시잖아요. 그 찾는다는 얘기가 내가 정신이 굉장히 맑다는 소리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는 이 신자라는 거는 그런 의미에서 나왔는데, 그러면 종교에 있는 사람들, 그런 쪽에 관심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다 뭐예요? 아까 말, 말씀드린 귀신하고 연관이 있다.
기본적으로 우리 역사적으로 쫙 올라가, 올라가 보면 옛날에 여, 여러분들 역사 시간에 배우셨잖아요. 제정일치 이런 거 좀 들어보셨죠? 제정일치가 뭐예요? 정치 경제 플러스 뭐 전부 다 옛날에 보면은 다 그 앞장서시는 분이 누구세요? 이 하늘하고 이게 연관이 되시는 분. 이 하늘하고 연관되시는 분이 뭐예요? 쭉 올라가면 우리 사주명리에서 쭉 올라가면 뭐예요? 중국에서. 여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갑골 문자에서 <clears throat> 그 저 뭐예요? 그거 거북이 등딱지 딱 따니까 어떻게 되고, 이거 갑골 문자가 전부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이 거기서 나온 거는 우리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과학을 아시면은 이 사주명리가 얼마나 과학적이라는 걸 아시게 되는데, 이 우리가 태양과 태양과 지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지구가 이렇게 태양 한 바퀴 도는 게 일 년이잖아요. 근데 우리 아까 목화토금수 하셨잖아요. 그 오, 오성이라 그래요. 그 행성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걸 가지고 우리가 농사를 어느 때 <clears throat> 지으면 씨앗이 잘 나고 요런 걸 했는 게 중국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몇천 년 전에. 그걸 지금 우리가 그걸 쓰고 있는데 쓰는 방식에 따라서 이게 점술이 되는지 아니면 사주명리가 되는지 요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 점으로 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많은 곳에서 점술과 또 사주명리로 이렇게 구분을 좀 하고 <clears throat> 있습니다. 배우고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게 바로 그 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육신은 신 얘기하다 보니 글로 갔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쪽으로 보면 신인데 실제적으로 보면 제가 설명할 때는 항상 저거는 그런 신이 아니라 우리가 사주 여덟 글자에서 쓸 수 있는 글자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글자. 글자라고 얘기합니다. 사주 여덟 글자에 여러분들이 아까 우리가 열 개에 여기서 열 개가 있잖아요. 요 열 개가 있잖아요. 요게 십천간이라 해요. 그 다음 아까 우리 계절 말씀드렸잖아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그게 몇, 몇 글자예요? 스물, 참, 열두 글자잖아요. 열두 글자잖아요. 그럼 요거 두 개 합치면 몇 개예요? 스물두 글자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타고난 거는 몇 글자예요? 여덟 글자잖아요. 그럼 이 스물, 이십이 빼기 팔은 몇 글자예요?
십사, 열네.
그럼 나는 몇 글자가 없다고요? 열네 글자 없어요. 그럼 나 있는 건 몇 글자예요? 여덟 글자잖아요. 그러면은 스물두 글자가 네가 세상에 나가서 뭔가를 해라 하는 스물두 글자에서 내 여덟 글자 보면 열네 글자 없는데 여덟 글자 가지고 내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인생 설계도예요. 그러면은 이 여덟 글자가 뭐예요? 나의 주 무기라고요. 그럼 이 여덟 글자로 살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욕심이 나면 어떻게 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있는 것만 가지고 살아가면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살 텐데 이 여덟 글자 말고 없는 열네 글자에 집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나와요? 불교에서 말하는 고가 나오잖아요. 고. 태어날 때부터 뭐예요? 이 스물두 글자 다 했으면 사람이 뭐 무슨 재미로 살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빼면, 이 열네 글자의 욕심을 빼면 내 여덟 글자라도 뭐 충분히 행복하고 잘 살아갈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근데 뭐 여덟 글자라고 다 여덟 글자 되겠어요? 한 글자로 여덟 글자 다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목이면 목 한 글자로 이 여덟 개 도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덟 글자 이, 이거 그러면 나 목으로 다 도배가 돼 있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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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오로지 목으로 다 똘똘 뭉쳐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가면 아무도 목에 관한 거는 이 사람을 추워 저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에이아이 예를 들면은 아이디어를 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세상에 최고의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로 사시면 되잖아요. 근데 나 이렇게 잘하는데 욕심이 뭐가 생겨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머지 목이 아니라 화토금수의 글자가 남들 보니까 괜찮아. 그러면 욕심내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왜, 왜 이렇게 살아야 되노? 이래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덟 글자를 잘 하시면 된다. 그게 요 신의 글자가 나온다. 요 말씀이에요. 그죠? 자, 육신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육신은 이 글자는, 아이고, 전부 다. 이 글자는 전부 다 뭐다? 인간관계. 자, 인간관계는 뭐예요? 사람끼리의 관계라 그랬어요. 좁게는 집안에서 관계, 맞죠? 부부관계, 자, 자녀관계, 어른 부모님 관계, 이거 전부 다 인간관계잖아요. 사회에 나오면 모든 여러분하고 저하고의 관계, 이런 관계를 보는 게 뭐다고요? 이 육신이라는 거예요. 자, 이, 아, 원래 내 관운이 좋을까 말까, 이 관운이라는 거. 그러니까 내 원래 문서복 있을까, 내 땅 사면 좋을까, 이 문서죠. 문서복 있을까. 그 다음에 아, 내 지난달에 참 작년에 내 댄스를 배웠어. 야, 원래 내 댄스 어디 대회 나가면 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거, 이런 게 전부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게 여기서 올라옵니다. 자, 비, 식, 재, 관, 인 요렇게 말씀드려요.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뭐, 뭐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댄스 뭐 이런 거는, 음?
제, 제주 식상 관.
댄스는 뭐예요? 돈 버는 거예요? 아니면 내 이게, 이게 주무기예요? 즐기는, 즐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속해요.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린 게 요런 게 뭐라는 거예요? 자, 실무. 그 다음에 이제 회사로 이제 사회 나오면 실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이디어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금방 말씀드린 내 표현력.
우리 몸으로 치면 손발이 되는 거예요. 손발. 손발이 움직인다. 그래서 식이라는 게 있으면은 요런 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요 아까 여기서 육신이라는 거는 요 여섯 개예요. 근데 이 육신이 다시 십신이라는 게 돼요. 열 개도 되고 뭐 요렇게도 쓰는데 요렇게 돼요. 그러면 열 가지가 되잖아요. 열 가지 되는 건 아까 뭐, 뭐 때문에 열 가지가 된다 했어요? 그치? 음양이 돼서. 여기에도 음양이 된다고요. 그러면은 요 비겁이 되고요. 식상이 되고요. 재는요. 정재, 편재가 되고요. 관도요. 정관이 되고 편관이 되고. 인도 뭐요? 정인이 되고 편인이 되는 거예요. 자, 편과 정이 있고 요, 요게 몇 개예요? 열 개잖아요. 그래서 십신 똑같아요. 그러니까 육신인지 십신인지, 육신하면은 요걸 두 개를 음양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얘기하는 거고요. 십신하면 음양을 구분해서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식신이라는 거는 어, 이거, 이거, 이거 잘라서 이런 거 맨날 요런 게 되는 거예요. 그죠? 요런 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 나가면은 내 혼자 살 수 없잖아요. 우리 다 모여 있잖아요. 이 모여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뭐예요? <clears throat> 비겁이라는 거예요. 아, 비겁해 이런 거 있죠. 아, 식상해 이거 있잖아요. 다 이거하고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겁하다는 거는 이거는 사람이에요. 내 동료인. 우리가 이렇게 공부할 때는 동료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자격증을 따서 다시 제가 여러분 누구 보고 이거 이거 강의를 좀 하세요, 상담 좀 하세요 하면은 갑자기 뭐로 돼요? <clears throat> 요런 관계. 요런 관계를 비겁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사람하고 관련 있는 건 비겁이다. 그 다음에 식상은 지금 실무 아이디어 요런 거, 손발, 표현력 요런 거 기본입니다. 그죠? 자, 재는요. 원래 제 재물을, 재물은 좋을까요? 이런 거 있잖아요. 재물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재물하고 관련이 있으면은 재물을 벌려면 뭐 해야 돼요? 일해야 되잖아요. 자, 이거는 전체 오티입니다. 나중에 개개로 들어갈 겁니다. 그죠? 자, 관이라는 건 뭐예요? 관. 원래 관운 있어요 하면 뭐예요, 여러분? 직장이 어떻게 돼요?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자, 관이라는 거는 나 테두리입니다. 기본적으로 테두리. 자, 테두리라는 거는 여러분 어릴 때 나의 테두리는 뭐가 돼요? 가정이 되잖아요. 사회에 나오면 뭐가 돼요?
직장.
직장 되잖아요.
자, 인성은요, 문서라고 그래요. 자, 이거는 공부라고 그래요. 이렇게 돼요. 기본적인 테두리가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그냥 여러분들이 아, 요거면 요거다 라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육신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거 음양으로 구분하지 않고 말씀드리는데, 자, 이걸 밑으로 내리면은, 자, 우리 인간 사회에서 우리 가족 중에 사랑관계 누굴까? 이걸 또 보시면은 어떻게 돼요? 요거는 형제자매 되겠죠. 형제, 자매, 남매 이렇게 되겠죠. 아, 뒤에 보이시나? 형제, 자매는 똑같은 글자잖아요. 남자는 남, 여자는 여, 자, 남매는요 음양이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내가 비겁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같은 글자면은 형제 자매가 되겠죠. 내가 여자면은 같은 글자면은 나 누구가 많다고요. 자매, 그리고 언니, 여동생 이런 사람이 많고, 남자들이 그러면 남동생, 그 다음에 형제가 많고, 만약에 이 글자가 반대로 있으면 두 개 다 있으면은 남매가 있네, 요렇게 되는 거죠. 가족관계에서 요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직장에 나가면 어떻게 돼요? 직장에 나가면 나 동료인지, 내가 직장에 나가는데 이런 글자가 비슷한 글자가 많으면 뭐예요? 나 이 동료를 경쟁자로 생각 안 하고 뭐로 생각한다고요? 동료로 생각한다고요. 근데 이런 겁자가 많으면 뭐 한다고요? 그 동료를 뭐라고 늘 뭐로 생각한다? 경쟁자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상대도 뭐 나를 뭐로 생각해요? 경쟁자로 생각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경쟁한다고요. 이거는 우리 나중에 세세하게 들어가요. 식상은 있으면요. 식상은 내 손발이라 했잖아요. 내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 몸에서 나온 거 여러분 누가 있으세요?
자신.
그렇죠. 자식. 자식이죠. 여자분, 남자분도 자식이에요. 생물학적 자식이에요. 그죠? 생물학적 자식이고, 그 다음에 요건요. 쟤는요. 여자한테는 쟤가 뭐가 돼요?
남편.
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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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버지. 그 다음에 시어머니.
맞아.
예, 시어머니. 시모. 그래서 본인들 재가 많으면 뭐예요? 아버지하고 연이 깊다, 시모하고 연이 깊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남자한테는 재가 뭐가 돼요?
와이프.
네, 아내, 아내, 아내. 와이프가 되죠. 그 다음에 여자가 돼요. 자, 그래서 재가 많으면 그냥, 그냥 이런, 우리가 이건 앞으로 조금 깊이 공부할 건데, 안 보고 또 제가 여기 서너 개 있으면 뭐예요? 아이고, 여자 많겠네. 그 다음 뭐라 그래요? 아이고, 결혼 좀 늦게 해라 이러죠. 여자가 많으니까 결혼 좀 늦게 해라 이런 소리 하잖아요. 그런 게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제 여기, 여기서 많으면. 많으면, 왜냐하면 자, 여가 제가 수두룩하다 그러면은 나는 사는 게 여섯 글자가 재다 그러면 뭐예요? 내가 잘하는 거 뭐예요?
재물에 관심이 많잖아요. 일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면 오로지 돈, 돈, 돈 하고 뭐예요? 일, 일, 일 하잖아요. 인간관계는 뭐라 그랬어요? 남자 같으면 여자, 여자, 여자잖아요. 그럼 나 여자, 여자에 대해서 잘 알아. 그럼 내 여자, 여자 잘 알면 여자, 여자한테 뭐예요? 심리를 잘 아니까 뭐 해줘요? 잘해줄 거잖아요. 그럼 여자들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는 심각한 표정 하시지 마시고 그런 걸로 되어 있다고. 그러면 이 사람이 여자 여자에 대해서 잘 알지만 이 사람이 진짜 그 여자하고 어떤 관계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또 다른 글자가 있어야 되는데 요게 많다고 상대를 모르고 막, 막 내가 어디 가니까 제가 이렇게 많다고 그래가 여자가 이렇게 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요런 글자가 있으면 아, 거기에 대해서 아는구나, 요거예요. 근데 그게 연결이 되려면 또 다른 그 밑에 글자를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요런 게 많으면 뭐 한다? 그러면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게 많으면 또 업상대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직업을 어떤 게 하면 돼요? 여자에 대해서 잘하니까 어떤 사람이 많, 그렇죠.
여자 상대.
여자분들 많은 데서 하면 되겠죠. 여자분들 많은 데서는 어디 있어요?
설계. 백화점.
네, 백화점도 있고 뭐, 너무 많죠. 요즘은 요즘은 너무 많죠. 옛날 같으면 여자 많은 데 어디 있어요?
그 여자 많아.
어, 오십 년, 육십 년대 여자 많은 데가 어디 있어요?
목욕탕.
<laughs> 주로 많은 데가 어, 그쵸. 그런 데 많잖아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여자분들이 밖에서 일을 안 하니까. 이 여자분들 많은 데가 전부 다 이 유흥이잖아요. 유흥업소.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소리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요. 지금 여, 여기 여자분들 몇 분 계세요? 여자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남자분들이 이런 데 있으면 어떡한다고요? 편안하다고.
음.
여자분들 심리 더 잘하니까. 맞춰주기만 하면 여자분들은 잘해주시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거라고요. 그 다음 여기는요. 관이에요. 자, 관은 테두리, 가정. 자, 그러면 여자분들한테 관은 누구예요? 그러면 내 테두리, 내 가정, 내 직장, 내 테두리, 테두리 누구예요? 결혼하죠. 그렇죠? 그럼 남편이 되시겠죠. 기본적으로 남편이 되시겠죠. 그럼 남자한테 그러면은 이 테두리는 누구세요?
직장.
아니, 직장인 사람으로 사람.
부인. 사람.
아, 부인은 여기 나왔는데 또 부인 하려고.
자식.
그렇죠? 자식이죠. 남자한테는 이 관이란 게 내 다음 세대를 물려줘야 되잖아요.
음.
그게 누구예요? 자식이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이나 옛날에 이런 분들 누구를 선호를 했다고? 아들 선호를. 왜냐하면 이걸 넘겨줘야 되잖아. 그런 것 때문에. 그죠? 요즘은 여자한테도 넘겨주잖아요. 그리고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어졌다고요.
자, 그러면은 아까 여기도 자식이라 했는데 남자한테 요게 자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자분들은 자식이 그냥 내가 놓는 것도 생물적으로 놓는 것도 자식이고 내가 키우는 것도 뭐예요? 자식이 요쪽이 커요. 남자분들은요, 여기도 있지만 여기는 남, 남편은 생물적으로 놓는 거는 요거예요. 근데 내가 아버지 노릇 하려면 이 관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음,
그러면은 아, 너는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교육을 시킨단 말이에요. 만약 이게 없고 이것만 있으면 자식은 낳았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음,
뭐 네 좋은 대로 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음,
뭐 사회가 무슨 뭐 이, 이게 직장 필요 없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음,
그냥 자식이 뭘 하든 뭐 한다고요? 그냥 내버려 둔다고. 자식 없는 거 아니잖아요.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으면 사회에 나가서 남자로서 이렇게 해야 돼. 돈 벌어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요런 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그러면 관 많은 사람들은 자식들 뭐라 해요?
사실,
하, 우리 아빠는 꼰대야.
음,
이러잖아요. 왜냐하면 이 가정, 직장, 테두리 이런 걸 중요시하는 사람일 거 아니에요. 이게 많으면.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가 여잔데 이게 관이 많아. 그러면 나 어떤 사람이라고? 이런 사람이라고. 이런 사람. 테두리를 중요시하는데 그럼 남편을 어떻게 해요? 모시잖아요. 내가 관이 이렇게 많으면 남편이 하늘이 돼. 요, 요, 요 관이 이런데 뭐 아까 우리 여섯 개 남편분 들었지만은 아내분이 여섯 개 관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나 온통 뭐에 있어요? 남편이 내 머리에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내 직장이 가정이, 그러니까 나는 오로지 누구를 위해서 산다고요?
음,
남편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나가 없다고요. 나가. 그럼 관 있는 사람은 오로지.
음,
그러면은 내, 내 죽어나 지금 힘들어 죽겠어. 근데 오늘 시댁에 제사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
가죠. 관이잖아요. 관이 뭐예요? 가정이란 말이에요.
음,
가정이라는 거는 나보다 누구를 먼저 우선시한다고.
가자.
가정. 그러면은 가서 온몸이 하, 정말 그쵸. 그렇게 내가 와도 나중에 남편한테 뭐라 얘기 안 해요.
아이고,
그래서 관이 많으면은 참 바른 사람인데 자기를 억압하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음,
기본적으로. 그런 걸 우리가 보실 거예요. 그래서 관은 요런 요런 거다. 그래서 적당히 하나씩 있으면 되죠. 근데 그게 그리 쉽냐고요. 그게 그러니까 타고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보셔야 돼요. 아, 아시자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문서 공부예요. 제일 편한 게 이게 인성이죠. 인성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한테는 뭐가 되냐면은 엄마가 돼요. 엄마. 엄마라는 건 뭐예요? 듣기만 해도 여러분 뭐 애정의 관계 있기는 있겠지만 그래도 엄마가 있으면 어때요?
음.
마음이 편하잖아요.
편하죠.
뭐든지 다 들어주실 것 같은 그런 게 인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 엄마예요. 그럼 내가 엄마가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에 엄마가 있으면 요게 제일 처음에 태어난 연우에서 이게 큰 자리를 국가 자리라고 해요. 우리 나중에 천천히 할 거예요. 요 국가 자리라고 그러는데 이 자리에 인성이 딱 있으면 어떻다고요? 내가 사회에 나가면 어떻다고? 모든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해준다고요? 엄마처럼 대해준다고.
음.
그러면 나도 그렇게 맞출 거거든요. 내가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맞출 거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도 어떻게 하나? 상대성이잖아요. 인간관계는. 내가 엄마처럼 또 인이니까 인이니까 이런 걸 인품이라고도 해요. 인내라고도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맞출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도 나한테 맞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땅복도 있다 그래요. 문서복이잖아요. 문서복. 문서라는 거예요. 문서라는 건 뭐예요? 내가 문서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나중에 하겠지만 요 두 개가 딱 있으면은 유산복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요런 게 돼요. 그죠? 자, 그래서 문서 공부, 인품, 뭐 금방 얘기했다시피 인성 이런 거 전부 다 인자 들어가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다섯 개인데 요것도 음양에 따라서 다르다. 근데